성우, 한국, 류승곤 성우님, 갓 오브 하이스쿨, 박무진, 오버워치, 라이프 위버, 일본, 모리타 마사카즈 성우님, 킹덤, 이신, 블리치, 쿠로사키 이치고. 출신, 어머니와 아버지가 각각 몬드와 이나즈마 출신이며 몬드에서 태어나 몬드에서 성장합니다. 몬드 출신의 토마는 자유분방한 성격을 가졌지만 아버지의 가르침에 따라 충의를 가장 중요시합니다. 아버지 찾아 삼만리. 아버지를 찾아 배를 타고 이나즈마로 가던 도중 배가 전복되는 사고를 당해 바다에 빠져 파도에 휩쓸리지만 다행히 이나즈마로 떠밀려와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아무것도 없이 이나즈마로 떠밀려온 토마는 궁핍한 생활을 할 수밖에 없었지만 카미사토 아야토의 도움으로 카미사토 가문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토마는 최선을 다해 아버지를 찾아봤지만 결국 이나즈마에서 아버지를 찾지 못합니다. 요이미야와 토마. 한국 원신에서만 분위기가 묘한 두 캐릭터입니다. 캐릭터만 놓고 보면 같은 불속성의 이나즈마 캐릭터인 것 빼고는 별 특별한 게 없지만 두 성우가 실제 부부라는 사실을 알고 캐릭터를 살펴보면 뭔가 묘한 느낌이 드는 두 캐릭터가 됩니다. 서로가 말하는 두 캐릭터의 평가를 보면
해결할 수 없는 사건이 생기면 난 그 사람한테 부탁해.
아참, 그 가게에서 만든 폭죽도 아주 대단해. 기회 되면 많이 봐봐. 자, 여기 쿠폰.
이렇게 매우 가까운 사람처럼 말합니다.
<laughs>
게다가 두 캐릭터의 원소 스킬 대사가 같은 점을 보면 게임에서도 연인인가? 라는 생각을 들게 합니다.
불 조심해!
불 조심해.
결정적으로 요이미야의 음성 자료 두 개를 살펴보면
우유를 넣은 음식이나 디저트는 괜찮아. <laughs> 왠지는 나도 모르겠네. 뱃속 선령의 입맛이 좀 까다로운가? 아, 이런. 떠도는 정령이 뱃속을 마구 돌아다니는 것 같아. 대체 왜지?
이건 뭐 확신범이죠.
<laughs>